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귀집자입니다. 오늘 사장님께서 플레이하실 와우는 하드코어 서버로 클래식 서버와 기본적으로는 동일하나 한 번 죽으면 캐릭터가 삭제되는 정신나간 서버입니다. 일반 몹 두 마리만 풀링되어도 실제 죽음과 맞먹는 스릴을 느낄 수 있는 서버로 사장님이 주기적으로 여러분의 스피커와 귀를 한 번에 터뜨릴 수 있는 광역 사자후를 시전하시니 시청에 유의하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십 년인데? 아, 하드코어. 여기 있다. <laughs> 여기는 하드코어 서버래. 캐릭터가 죽어버린대. 어떠한 사유로든 고객 지원팀에선 하드코어 캐릭터를 보여. 씨에스팀 일 안 합니까? 뭐야? 이거밖에 없었어 그 당시에? 피브이피 하면 캐릭터 죽어버려요. 신청하면은. 피브이피를 하면은 둘 중에 한 명 캐릭터 삭제돼. 불사신. <laughs> 아이디 불사신으로 가자.
Nope.
뭐야! 불사신 안 돼? 씨, 불멸자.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Nope.
뭐야, 이것도 안 돼? 미친, 갓게임. 귀천마객은 누가 안 먹었겠죠? 됐다. 귀천마객으로 하자. 와, 이씨, 언제 적 거냐, 이거? 헐, 참. 미쳤다. 어색하네요. 화면, 무슨 내, 갑자기 씨알티 모니터가 된 것 같아. 엘브 없나요? 어디였죠? 사람이다. 애돈 없이 순정으로 가냐고요? 애돈이 와우를 망친 거 아닙니까? 망친 걸 왜 해요? 망치지 않고 해야지. 이걸 처음부터 다시 한다는 생각하니까 너무 끔찍한데요. 흉측한 좀비를 열여섯 마리를 다시 잡는다고? 아, <laughs> 가방 진짜 개불편한데요? 아, 아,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네. 보세요. 승냥이님이랑 싸우고 있는데. 아, 저 옆에 저기 연자드님도 계셔. 애돈이 와우를 망친 거 아닙니까? 망친 걸 왜 해요? 망치지 않고 해야지. 이름이 뭐라고? <laughs> 이름 뭐라고? 이거? 퀘스트 이거? 이건가? 엘브도 깔자고요? 됐어 됐어 됐어. 여기까지만 됐어. 애돈 때문에 와우 망했는데 안돼. 오, 좋은데요? 이게 와우지. 없는데? 어, 저기 있다. 이걸 열 개를 주라고? 아, 클릭했더니만. 야, 잠깐만, 칠 레벨인데요, 얘? 피 얼마임? 잠깐만, 싸워볼까? 자,
근처로 가야 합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장이야. 죽고 싶진 않아. 와!
모자랍니다.
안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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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한 시간 반 동안 키웠다고. 안 돼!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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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아. 어, 뭘. 안 돼. 그래도 죽는 건 싫다고. 어, 잠 다 깼다, 이거. 어. 하드코어는 만렙 컨텐츠가 뭐냐고요? 똑같아요. 그냥 클래식이랑 똑같아요. 하지만 죽으면 끝장이라는 것만 더해져 있는 거예요. 아, 큰일 났다. 얘랑 정 들었는데 지금 벌써 한 시간 넘게 해서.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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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괜찮아. 당황하지 마, 윤동기. 이제 뭐 하루것도 아니. 하루 이틀도 아니고 뭐 잠깐만, 뭐 잠깐만 잠깐만 no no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태양씨 아까 우리 처음 만났잖아. 첫마을에서 처음 인사한 사람이잖아. 보지만 말고 도와달라고. 아까 전에 인사도 했는데 그냥 가네. 허허이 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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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디까지 쫓아오죠? 됐다. 아, 육짜리 이 새끼 일로 온나 마. 이 새끼 뭐 새끼 육짜리네. 아니 저 사람 가서 따져야겠는데? 어디 갔어? 태양씨 왜 안 도와줘요?
술래잡기 하시던 거 아니었어요.
아니에요. <laughs> 생과 사를 슬러시 마코라 동의 결투 신청씨. 야, 상대가 결투를 취소했대. 다음엔 서로 서로 살려줘요.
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
잠깐만! 와! Oh shit. 어, 방금 내 한 시간 반이 날아갈 줄 알았다. 아무 생각도 태상 형님 인사하다가. 어, 와, 방금 좀 많이 위험했다, 방금. 더 세져서 오자, 여기는. 어, 위험했다. 와, 지금 몇 번의 고비를 넘겼다고. <coughs> 어!
수 없습니다.
No!
모자랍니다.
저건 잡고 싶은데? 투척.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됐다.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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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태양씨, 태양씨. 그래, 태양씨. 약속 지켰구나, 우리 태양이. 좋아요. 도와줍니다, 저도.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그래, 우린 팀이야, 팀. Good. <coughs> 혹시 같이 하자고 해볼까요? 몹들 학살하죠? 됐다. 씨, 이게 게임이지. Go go. 제가 탱할게요. 예.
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
여기. 일단 얘부터 조지.
근처로 가야 합니다.
두 마리도 괜찮나요 우리? <coughs> 세 마리도요?
좆된 듯.
좆됐다! 좆됐다! 선생님, 우리 도망가. 각자 살아서 만납시다. 어, 싸운다고? 싸운다고? 좋아, 태양씨. 나도 도망가지 않겠어요, 더 이상. 저도 더 이상 도망가지 않겠어요. 저도 더 이상 태양씨가 함께라면. 잠깐만, 태양씨 도망가! 태양씨 도망가! 태양씨! 태양씨 도망가라고! 태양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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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양씨. 내가 그걸 먹을게, 내가 그걸 먹을게. 자, 자, 태양씨. 좋아, 태양씨. 좋았어. 우리 함께 했다고. 우리 함께 추억 만들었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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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어, 뭐, 어, 뭐, 붕대 개사기 봤냐고.
와, 붕대 개사기.
저 도발했어요. 사실 마음속에 전사피가 흐름. 도적 짱 좋네요.
도적장 좋네요.
저기 십짜리 있어요. 구더기 눈. 이 친구. <laughs> 잠깐만, 하나씩 빼보자. 아, 잠깐만요. 이거 아닌데. <laughs> 이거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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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네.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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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어! 어, 됐다. 얘만. 그래, 아무것도 아닌 녀석이 말이야. 자, 간다. 기술을 막는데요? 뒤잡고 딜해야겠다. 기습, 어춤, 극역, 죽상, 죽상, 죽꽃. 나이스. 육법을 절개. 됐다. 와. 아니, 뒤에서 때리는데 피하는 거 뭐냐 이거 게임. <gasps> 태양씨 갈 뻔. 위에 있나 본데? 당신 퀘스트가? 씨빵. 잠깐만요. 선생님 잠깐만, 우리 고비다. 잠깐만! 아닌가? 싸워볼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한 번에 피가 어! 안돼! 잡아줘! 드리블 할게. 잠깐만, 당신 괜찮아? 죽어도 같이 죽어. 우린 전우니까. 그래, 내가 이거 쏴줄게. 와다다다다다다. 좋아. 됐다. 해냈어. 함께 이겨냈다. 아, 이번 전투 이름은 아가만드 전투로 이름 붙이겠습니다. 어. 태양씨 탐 하는 동안 풀링, 태양씨 탐 끝나면 또 전투, 태양씨 탐. 잠깐만. 태양씨! 태양씨! 하나 어그로 가져가줘야 돼! 나 와리가리 치고 있을게. 아, 아, 오, 오, 아. 태양씨, 태양씨, 태양씨.
안돼, 마지막 득템.
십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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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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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와, 좆될 뻔.
아, 한 틱 살았다, 한 틱. 아, 어지럽다, 어지러워, 어지럽워. 아, 내 한 두 시간짜리가 날아갈 뻔했어.
장난 아니시네요.
장난 아니시네요. 와우만, 와우만 십구 년 합니다.
가야 합니다.
아, 됐다. 어, 어지러워. 어, 그레고리 아가몬드 아가만드 아가만드 <laughs> 등장. 그레고르 그레고르 등장 등장. Kiting kiting 좋아요. 뒤, 뒷방 칠게요. 잠깐만요. 우리 삽됐어요. 두 개를 됐어요. 두 개. 예? 시아풀 시아풀 시아풀이 안돼. 미친, 저거 완전 개사기다. 건물 뚫고 쏨!
티티티티.
건물 뚫고 쏨! 건물 뚫고 쏨! 잠깐만, 이거 잡으면 너무 아깝지 않나요? 아닌가? 다음 생, 다음 생 없으니까. 티티티 티티티티 티티티티티티티티티 티티. 어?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싸워 싸워. 잡아 잡아. 됐어. 아, 저 새끼? 저 새끼! 저거 누구 보고 있는지 안 보여. 누구 보고 있는지. 좋아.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여기 뭐 있다고? 들어가야 된다고 우리? 느낌 딱 안 좋은데 지금? 안 좋다 지금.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봐봐 봐봐 봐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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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봐봐봐. 아 잠깐 하나씩 꺼내잡아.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어? 아, 저 안에 있다고요?
We can do it.
좋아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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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어? 어? 아! 태양아! 안 돼! 저 사람 왜 죽으려고 해? 안 죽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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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거려. 반짝반짝거려. <laughs> 빨리 도망가. 혹시 되는 될 수도 있어. 내가 어머, 어머 해줄게요. 왜 이렇게 아프냐고. 어머 해줄게, 어머 해줄게.
레전드 피십삼.
레전드라고 <laughs> 피 십삼이라고. 아까 나 팔까지 나와서 팔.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다고. 졸라 위험했다. 계단 위에서 쏘네?
기력이 모자랍니다.
어디임? 어디, 어디?
기력이 부족합니다.
삽대 한 칸 더 가야 된다는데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하, 누가 봐도 아닌데. 잠깐만, 하나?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저거? 근데 다르골이 피가 십삼 레벨이 십삼 레벨인데?
모자랍니다.
어?
부족합니다.
어?
기력이 모자랍니다.
저 새끼 십삼이라고. 잠깐만, 이거 하나만 땡겨봐요. 하나만. 얘만 해골만 돼요?
와.
안 되면 바로 튀어요.
티티티티.
안 되면 바로 튀기. <laughs> 안 되면 바로 튀기.
냉.
<laughs> 오케이. 한 쟤만 불러봐요. 예, 바로 오케이.
두 마리 이상이면 바로 튈게요.
두 마리면 바로 튀기. 바로 튀기. 오케이, 바로 튀기. 저 다르골 오면 바로 튀기. 어, 됐다. <laughs> 씨발 바로 튀어? 어제 아니 되나? 해볼까?
아직 기력이
튀어야 될 것 같은데 왜 안 튀는데? 방금 튀자고 얘기했잖아. 방금 전에 튀자고 얘기했잖아. 방금 전에 튀자고 얘기했잖아. 어어.
부족합니다.
어, 도망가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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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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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어, 어디 가냐? 얘 어디가 어디까지 간대? 이제 어디까지 됐다 됐다 됐다. 얘 아픈가?
됐습니다.
아픈가? 잠깐만요. 아픈지 안 콘지만 보고.
모자랍니다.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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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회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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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피.
개 아파요.
아! 치유 물약 치유 물약. 어디까지 오냐고 어디까지 오냐고 어디까지 오냐고. 안 된다. 잘로 가라고. 이 새끼 저, 저 새끼 니가 어, 도망가. 어디까지 온다. 이 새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운영 뜻한 거 아니야? 아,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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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갔어 갔어. 다 썼다 다 썼다. 치유 물약 때문에 살았다. 아.
부족합니다.
납골당 쾌 완료 이만 원이요?
산자를 조심하시오.
자, 투척 무기 안 파니? 좋았다. 웅장하다 지금. 미친 사카레스 신화 잡으러 갈 때보다 더 웅장함. 출정식을 떠난다. 둥둥 두두둥둥 둥둥 두두둥둥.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예, 일렘이 일렘. 본?
아직
용군단으로 치면 신화 일렘.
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
좋아요. 잡았고요. 그 다음에 신화 이렘 잡습니다. 이렘.
근처로 가야 기력이 모자랍니다.
신화 이렘.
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
별거 아니죠.
기력이 모자랍니다.
좋아요. 좀 쉬었다 갈게요. 그 다음에 자, 삼신화 갑니다. 삼신화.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삼신화.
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
좋아요. 삼신화도 무난했죠. 자, 이친 실험체인가요? 얘가 삽됐죠. 잠깐만요.
멀리 있습니다.
삽, 잠깐만요. 잠깐! 이거 나가, 나가. 이거 아니다, 씨. 다시 가요. 저기 다시, 다시 가. 아무 일도 없었어. 됐어. <laughs> 다시, 다시. 다시 가. 리트, 리트. 다시 가요. 안전하게. 어. 오면은 걷어낼까요, 이거는? 오케이. 좋아요. 어? 잠깐만요.
지금 사용할 수
어, 이거부터. 오케이.
기력이 모자랍니다.
좋아요. 잠깐만요. 나 회피 켰거든요. 벌써? 여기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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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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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더, 더, 더. 혹시 모르니까 더, 더. 더. 됐어. 오, 이 새끼들 어디까지 오냐고. 좀 갈걸요? 아, 뭐, 여기까지 온다고? 어디까지 오는 거야? 어디까지 오노? 이제 가는 거 아니야? 어? 어, 어, 와! 여기까지야, 여기까지. 됐어, 됐어. 걱정이긴 한데, 하나 양변, 하나 풀링?
변이가 안 돼요.
변이가 안 돼요. 아, 그러면은, 일단, 하나 데리고 오죠. 네. 새끼야.
괜찮지 않을까요?
안 됐습니다.
얘는 후려하고. 그죠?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
기력이 부족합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모두 마쳤대. 갑니다. 삼, 이, 일 갈게요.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기력이 부족합니다.
아니, 해골을 극딜하고 있다고? 아니야, 괜찮은 플랜이었다. 어, 좋았어, 좋았어. 해골 극딜 좋은, 좋은 플랜인 듯. 좋아, 좋아. 잡았어.
기력이 모자랍니다.
와, 법사 개세다. 화법인가?
기력이 모자랍니다.
아, 이지 보스 던전. 던전 아니잖아. 필드잖아. 아, 와, 잡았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오늘 일정 여기서 종료할게요. 예. 와. 혹시 뭐 저기 뭐 이혼하셨거나 여자친구 헤어졌거나 회사 그만두셨거나 세상의 삶이 우울하고 힘드신 분들 계십니까? 혹시 방송 보시는 분 중에 무력, 무기력과 나락감으로 도저히 뭘 해야 될지 내가 이 세상에 왜 살고 있는지 그런 엄청난 심, 심한 우울증, 조울증을 알고 계신 분이 있다면은 지금 바로 하드코어 서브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걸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 처방하는 그 어떠한 자낙스보다도 더 강력하게 자, 이, 깨워주실 것입니다. 예. 납골당도 안 잡아보신 분은 하드코어 했다고 하지 마세요. 어디 가서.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네. 어, 송곳니 같은 거나.
내 도움이라도 필요한가?
와, 레전드 지존템 주는데?
살아있는 자를 조심하게.
와, 퀘스트 구백 준다, 구백. 이렇게 힘들게 <laughs> 잡았는데 아무런 보상이 없다니. 역시 와우는 와우네요. 네. 여관 여기죠.
무슨 일인지 말해봐요.
이태양 씨 친구 추가해놓을까요?
안녕하세요.
친구 추가 이태양이다. 이렇게 해놔야겠다. 어, 친구를 목록에다가 초대했다. 됐다.
무슨 일인가요?
와, 개재밌네 이거. 미쳤다. 여러분 딱 한 번만 하세요. 두 번 하지 마시고. 예?